아, 꽃길을 걸어서 어, 집 나온 남자, 오늘도 어, 라이브를 합니다. 어, 산길, 꽃길, 들길을 통해서, 찾길을 통해서 어, 출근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인사를 나누고자 또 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오프닝으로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또 해볼까요? 예, 엄마의 명답을 여러분 아시나요? 맹순이는 치아가 너무 못생겨서 친구들에게 많은 놀림을 받았는데요. 견디다 못한 음, 맹순이는 엄마에게 사정을 했습니다. 엄마, 이빨 교정 좀 해줘요. 네, <laughs> 이빨 교정 많이 하죠. 이빨이 이상하다고 친구들이 자꾸만 놀려요. 예, 그게 무슨 말이야? 너무 비싸. 이게 다 엄마 때문이야. 엄마가, 엄마가 날 이렇게 만들었잖아. 이렇게 낳았잖아. 예, 그렇게 만들었나요? 여러분, 그렇게 만들지 마세요. 그러자 어, 엄마가 하는 엽기적인 말 한마디는, 네, <laughs> 너를 낳을 때는 이빨이 없었어, 이년아. <laughs> 아, 스마일. 에, 이렇게 꽃처럼 활짝 웃는 사월 되시고, 어, 행복한 날들이 연속으로 지속되기를 바라면서 어, 이렇게 웃지 못할 이야기지만 엄마의 정답. 예, 그렇죠? 어, 치아가 잘못된 것은 태어나서 자라면서 그런 거였겠죠. <laughs> 어, 그래서 늘 낳을 때는 이빨이 없었다. 어, 그래서 아, 엄마의 말을 잘 듣고 착하고 선하면 이빨이 이뻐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렇게 산새 소리들이 많이 나고 꽃이 피니까 새들이 더 왕성하게 활동하고 아주 노랫소리도 어, 아름답게 더 크게 들립니다. 어, 꽃피는 사월이 이렇게 아름답고 지금 세상에는 좋지만 예전에 우리 선인들의 부모님들의 세상은 정말 어려웠다고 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엄마가 저를 놓고 젖이 안 나오고 먹을 게 없어서 엄마는 부항이 나서 누렇게 떠서 얼굴이 똥똥 부은 상태로 어, 산에 가서 나무 뿌리를 캐고 또 그래서 연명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 나를 등에 업고 어, 포대기로 싸서 업고 어, 보리밭에 가서 어, 그 보리싹이 이렇게 시퍼렇게 올라와 서 있는 모습을 보고 보리가 빨리 나와서 어, 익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보리밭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바로 보릿고개였다고 하네요. 지금은 음, 물질 만능주의, 황금 만능주의, 정말 무엇이든지 노력하면 다 얻을 수 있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다행인지 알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아침에 이렇게 꽃길을 걸으면서 어, 건강도 챙기고 어, 자연도 보호하고 또 어, 여러 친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하고 어, 즐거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도 인간인지라 아, 어, 항상 사람의 마음이 금방 변하고 또 금방 환경에 따라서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 같아요. 어, 컨트롤이 안 될 때는 쉽게 화를 내고 어, 또 컨트롤이 잘 안 되고 스트레스를 받고 서운해하고 그런 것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을 안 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으나 내 건강이 나빠지는 것을 알면서도 정말 참을 수 없을 때가 많은 것이 아쉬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아침에 에, 페이스북에 어떤 지인께서 올린 글 중에 가르치지 않고 가르치는 것이 스승이다, 참 스승이다 하는 말씀을 듣고 어, 저도 그런 경험을 하죠. 그냥 저는 이야기한다고 어, 친구 간에도 했는데 친구가 듣기에는 가르치는 걸로 들리기도 하고 어, 그렇더라도 그 사람의 마음이 그렇지 않으면 의견으로 듣고 이렇게 하는 연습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대화 중에 오해가 있고 어, 조금 그렇더라도 그 사람 마음이 지금 표현하는 겉은 그렇지만 속은 그렇지 않으리라고 긍정적으로 바꿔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꽃이 너무 만개를 해서 어, 지나다가 이렇게 오래 여기 머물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꽃나무가 이렇게 엄청 큽니다. 우리는 꽃 하면 식물로 보통 알지만 이 벚꽃은 아닌 것 같은데, 아, 벚꽃인지 하여튼 엄청 크게 이렇게 큰 나무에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낙동강 강변에 지금 이제 벚꽃이 한참 피기 시작해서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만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시간이 주간에 없으면 달밤에라도 벚꽃을 한번 촬영해 볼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자체도 어, 예전에는 꽃을 꽃으로 보지 않고 그냥 꽃이려니 하고 피었구나 하고 지나치던 그런 음, 마음이 유튜브를 하면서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또 무엇인가 함께 나눌 수 있는 좋은 게 없나 하는 그런 것을 늘 연구하고 또 찾고 다니는 내가 많이 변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출근 시간에 예전 같으면 유튜브를 안 하게 되면 지금쯤은 어, 준비를 하고 있겠죠. 어, 집안에서 준비하고 뭘 또, 어, 요즘 옛날 시샘말로 어, 어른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죠. 할 일 없이 얼쩡얼쩡한다. <laughs> 어, 그러나 유튜브를 하게 되니까 부지런해지고 어, 또 빨리 움직여야 되고 조금 더 많이 움직이고 생각해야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마 유튜브를 유튜버 크리에이티버들의 생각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그럼 지금부터 예, 저 개나리 꽃을 보면서 어, 산길로 어, 출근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